자, 이번 강의에서는요, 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하는 방법 중에서 삼각형의 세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의 세 꼭지점의 좌표가 모두 주어졌을 때, 모두 주어진 경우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넓이를 구하는 방법. 이걸 뭐 강학상 이제 제가 강의를 할 때에는 이제 신발끈 공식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이제 부르곤 하는데요. 가령 예를 들어서요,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여기가 뭐 1,2고요. 여기가 뭐 3,3이라고 하고 뭐 안 맞아도 괜찮습니다. 여기가 2,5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러한 삼각형의 세 꼭지점이 다 이제 주어져 있을 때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할 것인가? 요거는요, 아무 한 꼭지점을 잡고 이렇게 한 바퀴 뺑 돌려가면서 x좌표, y좌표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리겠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요 전부터 이제 쓸 건데요. X좌표부터 쓸게요. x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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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지막 x좌표 한 번 더. 그러면 1, 첫 번째 x좌표 1이죠. 그 다음 2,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가 3이죠. 그 다음 다시 1, 이렇게 맨 끝에 한 번 더 써줍니다. 같은 방식으로요. 이번에는 y좌표도 한 바퀴 뺑글 돌아가면서 한번 써줍니다. 그러면 2, 5, 3, 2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쓴 다음에요. 이제 신발끈 묶듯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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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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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줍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곱한 것부터 한번 써볼까요? 요렇게 곱하면 5죠. 요렇게 곱하면 6이죠. 요렇게 곱하면 또 6이죠. 그죠? 괜찮죠? 다시 한번 요렇게 곱하면 6, 5, 요렇게 곱하면 6, 요렇게 곱하면 또 6이죠. 요 결과를 다 더해줘요. 그리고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 파란 색깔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4죠. 요렇게 곱하면 15죠. 요렇게 곱하면 3이죠. 요거 다 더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두 개의 숫자가 나왔잖아요. 요 두 개를 빼줘요. 그리고 절대값. 그러니까 순서 상관없죠. 뭐 빨간색을 먼저 하든 파란색을 먼저 하든 이제 빼주고 나서 절대값 해주는 거니까 상관없고요. 순서는. 그 다음 2분의 1 이렇게 해주게 되면, 이렇게 하면 이제 넓이가, 삼각형의 넓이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결과까지 계산해 보면 2분의 1 절대값 요 앞쪽이 17 빼기 요 뒤쪽이 이게 얼마일까요? 19에 22죠. 그러면 요거 빼면은 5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2분의 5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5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았는데요. 사실 실질적으로 실전에서 계산을 할 때는요, 이렇게 뭐 그대로 계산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떻게 하는 게 더 계산이 쉽냐면 요 점을요, 원점으로 평행이동시켜요. 평행이동. 그러면 평행이동하면 평행이동한다고 하더라도 삼각형의 넓이 자체는 바뀌지가 않잖아요. 모양은 유지한 채로 그대로 위치만 이동하는 거니까 넓이는 안 바뀌겠죠. 따라서 요 점을 원점으로 평행이동하려면 0,0이 되려면 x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1만큼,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되죠. 그러면 똑같이 평행이동하면 요 점은 어디로 갈까요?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가는 거니까 1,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3 이렇게 바뀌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2, 1 이렇게 이제 옮겨갈 겁니다. 그러면 새롭게 이렇게 옮겨가게 되면요, 뭐가 좋냐면 계산이 굉장히 편해져요. 자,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신발끈 공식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0, 1, 2, 0 이렇게 되죠. 그리고 y축 좌표도 y좌표도 0, 3, 1, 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신발끈 묶듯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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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그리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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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할 건데요. 자, 빨간색 계산하면 이거 0이죠. 이거 1이죠. 이거 0이죠. 아, 그러니까 여기 중간에 있는 값만 계산하면 돼요. 1, 그죠? 여기는 중간에 있는 값, 여기 6만 계산하면 되죠. 나머지는 어차피 0 될 거니까. 그래서 빼기 절대값 해주고 2분의 1 해주게 되면 넓이가 계산되는 거예요. 아까랑 똑같이 2분의 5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삼각형에서 세 꼭지점의 좌표값이 주어졌을 때 넓이를 구하는 신발끈 공식이라고 뭐 제가 이름 붙였습니다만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학습을 해봤습니다.